약 어제는 십이 킬로미터를 달렸고 오늘 목표는 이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물도 준비했고 러닝 조끼를 오랜만에 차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어, 신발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많은 분들이 신고 계시고, 어, 칭찬을 많이 했던 베이퍼플라이 달리면서 천천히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십 킬로미터 오십삼 분 삼십 초. 제가 이 신발을 사게 된 계기는 조금 웃긴데, 제가 작년 초에 이제 러닝을 조금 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이제 매장으로 갔어요. 신발하면 나이키잖아요. 네, 나이키 매장에 갔는데 러닝화를 찾고 있다니까 점원이 베이퍼플라이를 신어보라는 거예요. 가격을 봤죠. 이 삼십만 원인데 그거 일단 뭐 돈 드는 건 아니니까 그냥 신어봤습니다. 야, 그걸 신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처음 이 신발을 신었을 때는 진짜 스프링 위에 있는 것 같았어요. 약간 오버하면 뭔가 공중에 떠 있는 느낌. 아, 진짜 그랬습니다. 신어보세요. 진짜 이 신발을 신으면 아, 사야 됩니다. 신발 하나에 삼십만 원이 돼요. 미쳤습니까? 근데 사게 된다니까요. 신으면 사게 돼요. 점원의 권유에 의해서 우연치 않게 제 평생 이렇게 비싼 신발을 사게 됐습니다. 야, 뛰기 딱 좋다. 십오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오 분. 네, 그렇게 해서 신발을 우연히 사게 됐는데 처음 신었을 때 느낌은 너무 좋죠. 그래도 조깅화 중에 최상위 쪽에 손꼽히는 그런 신발을 처음 신어보니까 느낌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냥 이걸 신고 나가면 부스터 달린 것 마냥 막 달렸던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약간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그러죠. 그냥 진짜 흔히 약 빨았다고 그러잖아요. 약 빤 것처럼 그냥 막 달렸습니다. 쿠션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좋은 쿠션감도 계속 지속되진 않더라고요. 뭐 사람마다 느낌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처음에 그 스프링 같고 통통 튀던 느낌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지나고 나면 조금 밋밋해졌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인데 애초에 발볼이 넓으면 나이키 신발을 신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나이키 신발이 전체적으로 발볼이 좁으니까요. 근데 저는 어쨌든 신발은 나이키니까 조깅화를 처음 살 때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무의식적으로 나이키로 가서 나이키를 선택한 거고, 다행히도 이 베이퍼플라이는 발볼이 나이키 신발 중에는 조금 넓게 나온 것 같아요. 다른 나이키 신발은 좀 불편했는데 이 베이퍼플라이는 똑같이 이백칠십을 신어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십구 킬로미터 지점, 네, 이십 킬로미터 두 시간입니다. 확실히 저처럼 장거리를 많이 뛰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호흡의 문제라기보다 장거리를 뛸 때 이 다리 근력의 문제가 더 큰 것 같아요. 지금은 종아리하고 발목 있는 데가 아까 한 십팔 킬로미터 지점부터 너무 뻐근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이 신발 얘기로 돌아와서요. 이 베이퍼플라이를 제가 처음 신었을 때 유일하게 단점 혹은 뭐 저랑 저에게 좀 어색했던 부분은 이 신발이 조금 높고 이게 뭐 볼이 넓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이 좌우 밸런스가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어, 제 달리기 자세가 안 좋은 것도 있겠지만 달릴 때마다 뭔가 이 좌우 균형이 뛸 때마다 뭔가 뒤뚱뒤뚱 거리는 느낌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 뭐 물론 지금은 신발에 적응이 돼서 그런 것들이 거의 없지만 처음에는 이 좌우 밸런스가 조금은 낯설었던 것 같아요. 어, 이십이 킬로미터 두 시간 십칠 분. 아, 물을 사백 밀리리터만 있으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부족합니다. 아, 씨. 때마침 또 물이 안 나오네. 아, 이십삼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오 분. 안 되겠다. 아, 약 좀 먹어야겠어. 이십사 킬로미터 두 시간 삼십오 분. 이게 이십이 킬로미터를 넘어가니까 아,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거 힘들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가지고.
이십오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 분 예, 그만해야겠습니다. 그 오늘 신발 리뷰를 하기로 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cushioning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발볼도 생각보다 좁지 않고 일반 나이키 신발에 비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높은 cushioning이 되어 있는 신발을 신으시는 분들은 좌우 밸런스가 조금 안 맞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모든 걸 이 쿠션감 하나로 상쇄시킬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신발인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십만 원대 신발도 그냥 데일리 러닝을 위해서 필요하고 좋지만 가끔 우리가 시합을 위해서 혹은 장거리를 뛸 때는 이런 쿠션 있는 신발이 꼭 필요하고 내가 러닝을 좋아한다면 한 번쯤은 꼭 준비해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오늘 러닝에서는, 어, 이십오 킬로미터를 달렸다는 뿌듯함과 혹은 또 장거리를 달리기에는 아직 내가 조금 부족하다는 걸 두 가지를 깨달으면서 러닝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준비를 조금씩 잘 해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삼월달, 사월달에 하프 마라톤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도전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